시니어 브레인 루틴 종합편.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오는 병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억은 일상의 루틴이 조금씩 무너질 때 함께 흐려지죠. 그런데 말이죠. 반대로 생각해 볼까요? 루틴을 회복하는 순간 뇌도 회복됩니다. 오늘은 당신의 뇌를 다시 젊게 만드는 다섯 가지 루틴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이건 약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루틴 일. 식습관 루틴. Harvard 공중보건대 연구에 따르면 하루 커피 두세 잔은 심혈관 질환 위험을 약 십오 퍼센트 낮춥니다. 혈관이 건강하면 뇌도 맑아지죠. 단, 설탕과 프림은 제외입니다. 블랙 혹은 우유 한 모금. 또한 항산화 식품인 블루베리, 올리브오일, 견과류는 뇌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식탁 위의 작은 선택이 기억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루틴 이. 움직임 루틴. 운동은 뇌 혈류를 깨우는 가장 단순한 방법입니다. 하루 이십 분 걷기. 그게 바로 뇌의 리셋 버튼입니다. 걷기만 해도 해마의 부피가 커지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올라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몸을 움직이면 생각이 정리됩니다. 움직임이 곧 기억의 리듬입니다. 루틴 삼. 수면 루틴. 수면은 뇌의 청소 시간입니다. 단 여섯 시간 이하의 수면만으로도 베타 아밀로이드가 이십오 퍼센트 더 쌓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규칙적인 취침과 기상은 뇌의 글림프 시스템을 정상화시켜 노폐물과 독소를 씻어냅니다. 잠이 부족하면 하루가 흔들리고 잠이 충분하면 기억이 맑아집니다. 진짜 회복은 수면 중에 일어납니다. 루틴 사. 감정 루틴. 분노, 외로움, 불안. 이 감정들은 뇌의 염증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회복력 높은 사람의 뇌는 스트레스 후에도 빠르게 안정됩니다. 방법은 단순합니다. 하루에 삼 분 깊은 호흡, 아침 햇빛 십오 분, 감사 한마디, 그리고 일정한 수면. 감정을 없애는 게 아니라 회복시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감정 루틴입니다. 루틴 오. 관계 루틴. Harvard 장기 연구는 말합니다. 외로움은 흡연보다 더 강한 사망 요인입니다. 매일 오 분 대화라도 괜찮습니다. 사람과 연결될 때 뇌에 옥시토신이 분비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떨어집니다. 대화, 눈맞춤, 웃음. 이건 단순한 사회생활이 아니라 뇌를 보호하는 신경행동 치료입니다. 마무리합니다. 치매를 막는 건 약이 아닙니다. 루틴입니다. 커피 한 잔, 짧은 산책, 한 통의 전화. 이 단순한 행동들이 모여 당신의 뇌를 그리고 인생을 바꿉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브레인 루틴을 시작하세요.
Like a city, but I am tired of the same people, the same.
뇌는 늙지 않습니다. 단지 훈련을 멈췄을 뿐입니다. 팔로우 잊지 마시고 다음 시즌에서 만나요. 안녕!